아무리 전기차를 잘 만든다 하더라도 공급되는 배터리를 제대로 공급을 안 해주게 되면은 완성차가 나올 수 없는 것이죠. 이 자동차 제작사가 배터리 내재화에 대한 부분들을 선언하고 사, 오 년 이내에 자체적으로 생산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있지만은 또 생산을 설사 한다고 하더라도 기존의 배터리 회사가 노는 건 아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김필수 자동차 연구소의 김필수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배터리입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내재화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자국에서 이 전략물자로 바뀌면서 이 배터리의 중요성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국에서 만드는 내재화도 있지만은 지금 말씀드린 내재화는 특히 자동차 제작사에서 직접 자신들이 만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가장 대표적인 전기차 회사 하게 되면은 테슬라를 볼 수가 있겠죠. 이미 테슬라 자체는 작년에 오십만 대 생산을 넘으면서 전세계 전기차 시장의 약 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매머드급, 어떻게 보면은 이 전기차 혁신의 아이콘을 아직도 차지를 하고 있고요. 또 테슬라의 주가 자체가 글로벌 자동차 제작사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합친 비용과 비슷할 정도의 이 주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테슬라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크다는 반증이기도 하겠죠. 물론 올해부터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통해서 나온 글로벌 자동차 제작사의 완성도 좋은 전기차가 다양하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현대차만 하더라도 아이오닉 파이브, 기아의 이브이 식스, 또 제네시스 전기차가 올해만 두 가지가 나오죠. 내년에는 훨씬 더 많은 차종이 나옵니다. 글로벌 자동차 제작사가 본격적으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통해서 다양한 전기차를 생산하면서 완성도가 좋다 보니까 테슬라의 독주도 올해부터는 주춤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점유율도 아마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배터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 가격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배터리의 완성도를 어떻게 해주느냐가 전기차의 미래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전기차 생산할 때는 배터리 전문 회사에다가 배터리를 공급받는 것이 하나의 흐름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지난 백삼십 년의 자동차 제작사의 수직 하청 구조의 슈퍼 갑의 위치가 미래 모빌리티에서는 특히 전기차를 기반으로 해서 흔들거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아무리 전기차를 잘 만든다 하더라도 공급되는 배터리를 제대로 공급을 안 해주게 되면은 완성차가 나올 수 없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은 자동차 제작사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안감과 불만 요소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글로벌 자동차 제작사가 자회사나 또는 계열회사에서 직접 배터리를 생산한다고 생각한다면은 경제성 논리에서도 상당히 유리한 부분이 많을 거고요. 생산성이나 실시간 측정에 있어서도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글로벌 자동차 이 제작사의 배터리 내재화는 어느 누구도 다 관심을 갖는다고 볼 수가 있죠. 대표적인 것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 작년에 일론 머스크가 배터리 데이에서 선언한 것과 마찬가지로 향후 오 년 정도 이내에 이 배터리를 자체적으로 내재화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쓰던 원통형 배터리를 사육팔공으로 어, 서너 배 정도 밀도를 올리면서 미래 차세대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를 사용하겠다고 선언을 했었고요. 이러한 배터리를 내재화를 통해서 자체적으로 공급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배터리에 대한 내재화가 앞으로 이러한 전기차 활성화, 또 전기차의 주도권을 쥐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얼마 전에 폭스바겐 파워데이에서도 두 가지 부분을 강조를 하면서 세계적인 이슈가 됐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각형 배터리를 선언을 했었죠. 유럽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폭스바겐 입장에서는 몇 년 이내에 전기차 판매 세계 일 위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가 유럽 회사에서는 유럽 내에서는 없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자체적으로 테슬라와 마찬가지로 배터리 내재화를 발표했다는 것도 굉장히 주목할 만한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글로벌 자동차 제작사가 배터리 내재화를 선언하는 부분들이 하나의 흐름이 되지 않을까 어, 우려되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도요, 배터리 관련 전문가를 지금 상당히 보강을 하고 있고요. 또 얼마 전에 SK이노베이션과 현대차 그룹이 협약을 하나 진행을 해서 어, 앞으로 이, 삼 년 이내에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자체 생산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만큼 현대차 그룹도 배터리에 대한 노하우라든지 전문성, 또 심지어 배터리 설계에 대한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갖춰가고 있어서 앞으로 내재화에 대한 대비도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이 자동차 제작사가 배터리 내재화에 대한 부분들을 선언하고 사, 오 년 이내에 자체적으로 생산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있지만은 워낙 리튬이온 배터리 자체가 하이테크 기술이기 때문에 기존의 배터리 회사들이 이십 년 이상을 집중적으로 연구를 해서 지금의 어떤 수준에 이르렀다고 본다고 판단된다면은 양적 생산 측면 또 품질 측면에서 세계 최고의 배터리를 생산한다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부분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생산을 설사 한다고 하더라도 기존의 배터리 회사가 노는 건 아니거든요. 훨씬 더 경제성 논리를 갖고 가격이 떨어진 완성도 좋은 배터리가 더 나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이 전고체 배터리 같은 꿈의 배터리도 구현 시점이 더 빨리 짧아질 가능성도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내연기관차와 다르게 전기차는 부품이 반이고 모듈별로 돼 있기 때문에 누구나 전기차 생산할 수 있는 파운드리 형태가 미래에는 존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배터리사들도 배터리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부품의 생산과 더불어서 다양한 전기차를 위탁 생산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미래는 전기차 자체가 시장이 자동차 제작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글로벌 기업들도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는 이런 약육강식의 시대, 영역이 파괴되는 시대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아, 다가오고 있는 자동차 제작사의 배터리 내재화에 대한 부분들은 장단점이 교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좀 더 미래에 대한 분석을 냉정하게 진행을 한다면은 내재화가 좋은지 또는 외주를 통해서 장점을 부각시키는 전문성이 좋은지 이런 부분들은 향후에 빠른 시간 내에 판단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배터리 내재화에 대한 흐름 참조를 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기업을 평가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